자, 여기 지금 보호 모형을 이용을 해갖고 분자를 표현을 했는데 여기 있는 전자수가 결국은 이 물질이 누군지를 확인할 수 있게 돼. 얘는 이제 HCN이 되고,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전자 하나 잃고서 지금 껍질 두 개 남았거든. 나트륨이지, 나트륨. 나트륨. 다음 얘는 요게 H고 요건 이제 O로 확인할 수 있어. OH 마이너스. 자, 그럼 가는 뭘까 물어봤는데 지금 NaOH 염기랑 HCN 산이랑 반응시킨 거거든. 그럼 뒤에 남은 게 NaCN 되는 거고, 요 가에 해당하는 물질이 H2O 물이 되는 거야, 물. 그럼 문제 풀어보면 기억. HCN은 불의 세를 롤이 산이다. H 플러스 내놓으니까 산 맞고. 다음 니은 가의 쌍극자 모멘트는 하고 물어봤는데 물이니까 극성 분자지. 0이 아니다 맞는 말. 다음에 NaCN이지. NaCN에서 여기 있는 물질이 전부 다 octet 규칙 만족하지. 얘는 이온되면서 octet 규칙 만족하는 거고, 얘도 공유결합과 이온되면서 역시 octet 규칙 만족해요.